한번 웃어보실 건데요. 뒤로 어느 쪽이 됐든 몸을 뒤로 한번 쭉 넘기고 다시 쭉 밀고. 가만있어봐, 가만있어봐. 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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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가면 안 되지. 자, 한쪽으로 박타기, 박타기 시작. 하나, 둘, 슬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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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금. 그만. 어이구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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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나 여기 부딪힐 것 같더라. 예, 조심하세요. 자, 뒤에 그래서 보고 시작하시고요. 지금 못 믿는 분들이 손에 힘을 막 주고 있어요. 상대방을 믿으세요. 꽉 잡아주세요. 다시 한번. 자, 여기, 여기는 조심하세요. 머리. 한번 하겠습니다. 시작. 슬금, 슬금, 천천히. 슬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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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금. 자, 그만. 여기서 뒤로 넘어가시는 분들이 웃는 거예요. 뒤로 넘어갈 때 웃는 거예요. 아, 하하하하하 하고 멈추고. 그럼 이번에 이 사람이 웃고. 한번 웃어보실 거예요. 왜냐면 뱃속에 있는 소리가 이렇게 라운딩을 그리면, 포물선을 그리면 소리가 더 잘 나와요. 다시 한번 해보실게요. 시작! 반대로, 반대로! 또 반대로! 반대로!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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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, 조심해. 아이고, 아이고, 아프겠다. 다시, 아, 해보세요, 해보세요. 완전히 밀어야 돼. 완전히 뒤로, 뒤로. 오, 그렇지, 그렇지. 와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만. 여기 세 분이라 안 되죠, 잘. 네, 돼요. 돼요. 우리 여기 권봉경 선생님은 누웠어요. 여기 두 분께 박수 한번 주세요. 두 분이 웃는 거 한번 보세요. 자, 한번 해볼게요. 시작! 줘봐, 줘봐, 줘봐. 또, 넘어오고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한 번 더. 근데 웃음이 약하다. 가만있어봐. 근데 박수 한번 주세요. 박수. 근데 우리 두 분 선생님은 푸죽도 못 먹고 왔나 봐요. 이따 점심에 맛있게 많이 드세요. 소리가 안 나와요. 그거 아세요? 소리가, 소리가, 그러니까 사람의 목소리가 가장 마지막에 늙어요. 그거 아세요? 모르셨어요? 거짓말 같아요? 어. 목소리가 가장 마지막까지 유지해줘요. 그래서 왜 나이가 드셨는데도요, 음색이 되게 예쁘신 분들이 있어요. 그분들 장수예요. 네. 그리고 목소리가 빨리 탁해지거나 막 이렇게 갈라지거나 갈아, 이렇게 우리 직업적으로 갈라지는 사람들 말고. 저는 꼭 기도 많이 한 부흥 목사 목소리 나잖아요. 강의를 하도 해가지고. 예. 어, 저 아멘.
원래 강사들은요, 이 목이 조금 근육이 붙어서 두꺼워져요. 근데 그렇지 않고는요, 목소리가 그렇게 그 나이하고 또 연결, 건강하고도 연결돼 있어요. 의사 선생님들은요, 이렇게 진매 한의사님들은 목소리도 들어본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우리 두 분 선생님은요, 제가 알고 있는 한의사 선생님한테 들은 얘기가 있는데요, 어, 뱃심이 너무 이렇게, 자, 이게 보이스 트레이닝에도 있는 건데, 강사님들요, 내 호흡보다 소리가 너무 크게 나가도 안 되고요, 내 호흡보다 소리가 너무 작게 나가도 안 좋은 거예요. 그러니까 왜, 어, 안녕하세요, 뭐, 예, 이것도 안 좋은 거예요. 그렇다고 저처럼 너무 질러대도 그건 위험한 거예요. 저도 너무 질러대긴 해요. 그러니까 호흡보다 호흡이랑 같은 소리를 유지하셨으면 좋겠어요. 아시겠죠? 오케이. 자, 서로 다시 한번 쎄쎄쎄. 자, 이제 레크 또 하나 하겠습니다. 자, 무릎 두 번, 손뼉 두 번, 오른손, 왼손 짝짝. 시작! 자, 그만! 제가 말씀드렸죠. 제가 강사가 아니고 여러분들도 강사세요. 무릎 두 번 같이 외쳐주셔야 돼요. 시작! 무릎 두 번. 오른손, 왼손, 짝짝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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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선생님 목 아프시죠? 다시. 무릎 두 번, 손뼉 두 번, 오른손, 왼손 짝짝. 얘를 잡으면, 잡으면 타임이 안 맞아요. 박자가 안 맞으니까 치셔야 돼요. 시작! 무릎 두 번, 손뼉 두 번, 오른손, 왼손 짝짝. 무릎 두 번, 왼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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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손 짝짝. 자, 예, 처음에 오른손이 먼저 했었어요. 두 번째 왼손이 먼저 해야 되겠죠. 우리는 좌뇌 우뇌를 같이 운동을 시켜줘야 됩니다. 시작! 오른손, 왼손 짝. 무릎 두 번, 손뼉 두 번, 오른손. 서로 맞을 때까지, 맞을 때까지, 맞을 때까지. 그만. 자, 이제 그러면 음악에.